이천이십오 년 한국 드라마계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다. 스크린 속에서 정확히 일 년간의 열애 끝에 김유정과 황인엽의 러브라인이 충격적인 죽음으로 막을 내렸고, 이로 인해 친애하는 X는 이천이십오 년 가장 어둡고 비극적인 K-드라마로 기록되고 있다. 이번 사건의 주인공은 대한민국 최고의 여배우 백아진 역의 김유정과 국민 배우로 거듭난 전 아이돌 허인강 역의 황인엽이다. 백아진은 두 얼굴의 톱스타로 겉으로는 완벽한 여신이지만 내면은 냉혹한 소시오패스다. 허인강은 화려한 명성 뒤에 번아웃과 내적 공허함을 안고 살아가는 인물이다. 지난 십일월 이십일 공개된 칠 화와 팔 화에서 백아진과 허인강의 관계는 연인으로 확인되었고, 이들은 일 년간의 공개 열애를 이어갔다. 하지만 이 달콤한 로맨스는 허인강의 비극적인 죽음으로 갑작스럽게 종결되었다. TVING을 통해 공개된 이 에피소드들은 에이치비오 맥스, 비키, 디즈니 플러스, 일본 등 전 세계 플랫폼에서 동시 방영되며 글로벌 K-드라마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친애하는 X는 네이버 웹툰 원작을 바탕으로 한 범죄 멜로 스릴러 장르의 작품이다. 톱 여배우 백아진의 추락을 그린 이 드라마는 화려한 연예계 이면의 어둠과 인간의 본성을 길티하게 파헤친다. 반지은, 반지은 작가의 원작 웹툰을 최자원 작가와 함께 각색했으며 스튜디오 드래곤 몬스터 유니온 씨유 컴퍼니가 제작을 맡았다. 특히 도깨비 태양의 후예, 스위트홈의 이응복 감독이 연출을 담당해 더욱 주목받았다. 전체 십이 부작으로 구성된 이 드라마는 십일월 육일 첫 네 개 에피소드를 공개한 후 매주 목요일 이 편씩 방영되고 있다. TVING 오리지널 콘텐츠로 제작된 이 작품은 동시에 에이치비오 맥스 비키, 디즈니 플러스 일본을 포함한 여러 글로벌 플랫폼에서 공개되며 전 세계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친애하는 X가 방영되기 전부터 업계의 기대는 상당했다. 김유정은 달이 뜨는 강, 마이데몬 등에서 보여준 사랑스럽고 로맨틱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처음으로 소시오패스 캐릭터에 도전했다. 이는 그녀의 연기, 인생에서 가장 과감한 변신으로 평가받으며 언론의 큰 관심을 받았다. 이천이십사 년 가족끼리 왜 이래 이후 황인엽은 특별 출연으로 친애하는 X에 합류했고, 김유정과의 비주얼 커플 조합은 팬들의 열렬한 환호를 받았다. 김유정은 이십 년 넘게 연기계에 몸담아온 배우다. 아역 배우 시절부터 해를 품은 달, 구르미 그린 달빛, 편의점 샛별이, 마이데몬 등 굵직한 작품에서 활약했다.
대부분 순수하고 힐링을 주는 캐릭터로 사랑받았기에 이번 소시오패스 역할은 그녀에게 커리어의 전환점이 되었다. 황인엽은 십팔 어게인, 여신강림, 마법천자문, 왜 오수재인가, 그리고 최근 제이티비씨, 가족끼리, 왜 이래에서 주연을 맡으며 탄탄한 필모그래피를 쌓아왔다. 나쁜 남자, 외모 뒤에 감춰진 따뜻한 내면으로 차세대 배우로 주목받고 있는 그는 이번 작품을 통해 더욱 다채로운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주었다. 이번이 두 배우의 첫 공동 작업이었기에 티저 영상과 비하인드 현장 사진만으로도 국제 팬덤이 열, 열광했다. 이들의 조합은 희귀한 비주얼 페어링으로 불리며 방영 전부터 화제를 모았다. 드라마는 범죄 멜로 스릴러가 혼합된 느와르 색채로 연예계와 인간 내면의 어두운 면을 집중 조명한다. 백아진은 최고의 자리에 오른 톱 여배우지만 그 이면에는 냉혹한 조종자의 모습이 숨어 있다. 그녀는 누구든 자신이 정상에 오르기 위한 도구로 만들 준비가 되어 있으며 이들을 X라고 부른다. 허인강은 정점에 선 국민 배우지만 번아웃과 내적 공허함에 시달린다. 백아진을 만나면서 그는 자신을 이해해주는 사람을 찾았다고 믿게 된다. 방영 전부터 친애하는 X는 화제를 모았다. 김유정의 소름 끼치는 포스터가 공개되자 팬들은 충격에 빠졌다. 그녀의 완벽한 미소 뒤에 감춰진 어두운 시선은 캐릭터의 이중성을 정확히 포착했다. 케이씨원 엘에이에서 공개된 티저 영상은 글로벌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고 부산국제영화제 특별 상영회에서는 현장 관객들로부터 기립박수를 받았다. 이 작품은 십일월에 가장 기대되는 드라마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으며 타이푼 패밀리, 다이나마이트 키스 문 리버와 함께 국제 언론이 선정한 필수 시청 K-드라마 목록에 이름을 올렸다. 백아진의 피알 전략은 교묘했다. 그녀는 단순히 언론을 이용하는 수준을 넘어 모든 상황을 완벽하게 통제했다. 독점 인터뷰는 사전에 질문과 답변까지 조율되었고 파파라치에게 포착된 듯한 데이트 사진들은 실제로는 치밀하게 계획된 연출이었다. 허인강과의 관계는 그녀에게 또 하나의 프로젝트였다. 톱스타 커플이라는 브랜드를 구축하면서 자신의 이미지를 더욱 공고히 했고 팬들의 로맨스에 대한 환상을 철저히 활용했다. 소속사 역시 이 관계가 만들어내는 경제적 가치를 간과하지 않았다. 광고 계약이 쏟아졌고 두 사람이 함께 등장하는 화보는 매번 완판 기록을 세웠다. 칠 화에서 두 사람은 공식적으로 연인 관계를 인정했다.
톱스타와 톱스타의 만남은 소속사와 언론의 철저한 관리 대상이 되었다. 하지만 백아진은 비밀리에 기자들과 거래하며 열애 보도와 파파라치 사진을 연출했다. 겉으로는 자연스러운 연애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치밀하게 계산된 피알 전략이었다. 사랑조차 냉혹한 홍보 수단으로 이용한 것이다. 허인강의 할머니는 그에게 유일한 안식처였다. 백아진은 효심 깊은 며느리 이미지를 쌓기 위해 할머니에게 잘 보이려 애썼다. 하지만 할머니가 백아진의 치밀한 계략이 적힌 노트를 발견하면서 모든 것이 달라졌다. 할머니의 눈빛이 변했고 이후 일련의 음울한 사건들이 연쇄적으로 발생했다. 결국 할머니의 죽음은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다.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도 전에 장례식이 먼저 찾아왔다. 두 사람의 공개 열애 이후 언론과 팬덤은 결혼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고, 이는 특히 허인강에게 엄청난 압박으로 다가왔다. 백아진은 냉정하게 이별을 선언했다. 그녀에게 허인강은 더 이상 권력 야망에 도움이 되지 않는 피알 자산일 뿐이었다. 할머니를 잃고 이용당했다는 절망감에 빠진 허인강은 극도의 고립감 속에 남겨졌다. 그리고 마침내 허인강은 최후의 비극을 맞이했다. 그의 죽음은 드라마 시작 이래 가장 잔혹한 반전으로 연출되었고 한국 언론은 사망 충격이라는 표현을 아끼지 않았다. 연출진은 모든 디테일을 명확히 설명하지 않고 큰 여백을 남겼다. 이로 인해 시청자들은 그것이 사고인지 스스로 선택한 것인지 아니면 백아진의 계략이 낳은 연쇄 결과인지를 두고 치열하게 논쟁하고 있다. 허인강의 죽음을 바라보는 시각은 다양하다. 먼저 그를 피해자로 보는 관점이 있다. 그는 연예계에 짓밟힌 이들의 상징이 되었다. 사랑이 안식처가 될 것이라 믿었지만 결국 타인이 조종하는 콘텐츠 런치로 전락한 인물이다. 반면 백아진을 진짜 괴물로 보는 시각도 많다. 직접 손을 쓰지는 않았지만 주변 사람들이 비극으로 빠져들 조건을 만든 장본인이라는 것이다. 동시에 일부는 그녀 역시 독한 시스템의 희생자라고 주장하며 이는 작가가 의도한 도덕적 회색지대를 정확히 보여준다고 평가한다. 제작진의 관점에서 보면 사랑받는 카머를 죽이는 선택은 모험이었다. 하지만 이는 여주인공이 손대는 모든 것을 파괴한다는 작품의 톤과 완벽하게 부합한다. 제작진이 초반부터 밝혔던 바로 그 의도를 충실히 실현한 것이다. 국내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친애하는 X는 이 주 연속 팅기자의 주간 신규 유료 가입자 일 위를 기록하며 국내 오티티 시장에서의 압도적인 영향력을 입증했다.
김유정은 방영 이 주 만에 티비 오티티 출연진 화제성 순위 일 위에 올라 같은 시기 다른 프로젝트들을 제치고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했다. 네이버 웹툰 친애하는 X의 조회수는 드라마 방영 첫 주에 열일곱 배 이상 급증하며 김유정 효과를 톡톡히 보여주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반응은 뜨거웠다. 친애하는 X는 라쿠텐 비키에서 미국, 유럽, 오세아니아, 인도 지역 top 쓰리에 진입했으며 일부 오티티 순위에서는 백팔 개국 일 위를 기록했다. 플릭스 패트롤에 따르면 아시아 태평양 지역 칠, 칠 개국 치치오의 맥스 티비쇼 부문에서 이 주, 이 주 연속 일 위를 유지했고 디즈니 플러스 일본에서도 top 일위를 지켰다. 한국 네티즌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렸다. 황인엽 충격 사망, 김유정 거센 비난, 홍종현 등장 과 같은 제목의 기사가 쏟아지며 시청자들의 충격과 분노를 고스란히 드러냈다. 많은 이들이 백아진을 그 어떤 악역보다 악한 존재라고 비난하며 최종화에서의 응징을 요구했다. 동시에 김유정의 연기가 너무 진실해서 캐릭터에 대한 증오가 배우에게까지 번졌다는 의견도 나왔다. 이는 오히려 그녀의 연기력을 입증하는 증거라는 평가도 함께 제기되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허인강의 죽음을 둘러싼 해석이 폭발했다. 일부는 그가 스스로 선택한 비극이라고 주장했고, 다른 이들은 백아진의 조종이 간접적으로 초래한 결과라고 분석했다. 팬들은 드라마의 모든 장면을 다시 돌려보며 복선과 암시를 찾아냈다. 특히 허인강이 할머니에게 마지막으로 건넨 말, 백아진과의 마지막 대화 장면은 수없이 재생되며 해석의 대상이 되었다. 작품 속 홍종현이 연기, 연기하는 새로운 캐릭터의 등장은 또 다른 논쟁거리를 제공했다. 그가 백아진의 다음 희생자가 될 것인지 아니면 그녀를 무너뜨릴 인물이 될 것인지에 대한 추측이 난무했다. 일부 비평가들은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다. 친애하는 스가 독성 관계를 낭만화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 파괴력을 끝까지 폭로하고 있는가. 이 논쟁은 작품의 깊이와 복잡성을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가 되었다. 국제 팬덤의 반응도 뜨겁다. 레딧의 K-드라마 커뮤니티와 각종 블로그는 친애하는 X를 극단적 상처를 남길 만큼 어둡다고 묘사하며 스릴러 멜로 로맨스의 조합과 김유정의 연기를 극찬했다. 황인엽의 글로벌 팬덤은 팬 편집 영상을 쏟아내며 백아진과 허인강의 관계를 이천이십오 년 가장 짧지만 가장 잊히지 않는 로맨스라고 부르며 그가 너무 일찍 떠났다고 아쉬워했다. 친애하는 X의 강점은 명확하다. 먼저 소시오패스 여주인공을 중심에 놓은 용기가 돋보인다. 시청자들은 끊임없이 자문해야 한다. 나는 지금 누구와 공감하고 있는가? 피해자인가 조종자인가?
허인강의 죽음을 시즌 중반에 배치한 것은 강력한 타격이었다. 백아진의 궤도에 들어선 누구라도 파괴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명확히 전달한 것이다. 김유정의 이미지 변신은 완벽했다. 천사의 얼굴, 악마의 심장이라는 조형은 완벽한 외모가 냉혹한 행동을 더욱 소름 끼치게 만드는 효과를 냈다. 황인엽은 제한된 카머 분량을 최대한 활용해 지친 스타의 상처와 사랑에 매달리는 모습을 절, 절절하게 그려냈다. 그의 죽음이 감정적 충격을 안긴 것은 이러한 섬세한 연기 덕분이었다. 시장 전략 측면에서도 성공적이었다. 웹툰 드라마 오티티의 완벽한 선순환 구조가 작동했다. 드라마가 웹툰 조회수를 열일곱 배 끌어올렸고 웹툰의 인지도는 작품의 글로벌 확산을 도왔다. TVING, 에이치비오 맥스, 비키 디즈니 플러스의 협업은 칠, 팔 화의 반전을 단순한 로컬 충격이 아닌 글로벌 K-드라마 커뮤니티의 공동 이벤트로 만들었다. 이 사건은 두 배우의 커리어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김유정은 신세대 변신의 여왕이라는 타이틀을 확고히 했다. 과거 이미지를 과감히 벗어던지고 호불호가 갈리는 캐릭터를 맡았지만 오히려 강력한 화제를 만들어냈다. 현재 그녀는 홍의정 감독의 느와르 스릴러 영화 리벤저 가제 캐스팅 제안을 받은 상태다. 이는 향후 더욱 무게감 있는 느와르와 스릴러 작품으로의 길을 열어주고 있다. 황인엽에게도 의미 있는 작품이었다. 가족끼리 왜 이래? 라는 따뜻한 드라마 이후 무거운 비극의 카머는 그가 나쁜 남자 학원물의 틀에 갇히지 않았음을 보여주었다. 복잡한 심리와 비극으로 끝나는 캐릭터를 소화할 수 있는 배우임을 증명한 것이다. 언론은 그를 앞으로의 로맨틱 코미디 꿈을 향해 등에서 주목받을 인물로 평가하며 친애하는 X가 이미지 다각화의 발판이 되었다고 분석했다. K-드라마 느와르 멜로 장르 전체로 보면 허인강의 죽음을 둘러싼 강렬한 반응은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시청자들은 안전하지 않은 사랑 이야기를 충분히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다만 그것이 지적이고 깊이 있게 전달되어야 한다는 조건이 따를 뿐이다. 가장 기대되는 커플에서 일 년 만에 냉혹한 죽음으로 끝난 비극까지 김유정과 황인엽은 친애하는 X를 이천이십오 년 K-드라마 중 가장 어두운 러브스토리로 만들었다. 일 년 연애 후의 죽음이라는 반전은 시청률과 글로벌 순위를 끌어올렸을 뿐 아니라 피해자와 조종자의 경계에 대한 끊임없는 논쟁을 촉발했다. 이는 남은 최종화가 더욱 잔혹하고 오래 기억될 것이라는 기대로 이어지고 있다. 친애하는 X는 여전히 방영 중이며 최종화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다.
백아진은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될까? 작가와 연출진이 과연 아무도 구원받지 못하는 결말을 택할 용기가 있을까? 이는 전 세계 시청자들이 숨죽이며 지켜보는 질문이다. 김유정은 친애하는X 이후 악녀 중심 서사를 영화로까지 이어갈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장르로 전환해 연기폭을 더욱 넓힐 것인지 주목받고 있다. 리벤저 프로젝트는 그녀의 다음 행보에 대한 힌트를 제공하고 있다. 황인엽은 비록 친애하는X에서의 러브라인이 죽음으로 끝났지만 그의 연기 여정은 계속된다. 가족끼리 왜 이래 이후 꿈을 향해와 같은 신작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으며 허인강은 그의 커리어에서 가장 잊히지 않을 카메오 역할 중 하나로 남을 것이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